자, 그러니까 지금 그 얘기가 지금 중요하거든요. 지금 시점이 딱 이때쯤에서 어제 갑자기 윤석열 석방해라 라고 되면은 저는 그걸 의심하고 있거든요. 이게 공교롭지 않아요? 시점이 너무 묘하니까 뜬금없이 어제 갑자기 그냥 구속 취소가 이게 결정이 돼버리니까 저 사단을 만들어 놓은 검찰을 옥죄일 수 있는 그 꼼짝 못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지난 주말 저희 기분은 마치 내란 수괴의 전화를 받은 홍장원 전 국정원 일 차장이었습니다.
그냥 길 가다가 급발진차에 치이거나 지나가다 떨어지는 돌에 맞은 것 같습니다. 왜 저한테 전화하셨죠?
내란 수괴 석방 소식이 속보로 뜨는 순간 철렁 내려앉았던 국민들의 가슴은 즉시 항고라는 카운터의 존재에 안도했습니다. 그러나 역겨운 객원 본능이 즉시 항고를 포기한 순간 아직도 내란은 끝나지 않았다라는 게 현실이고 팩트라는 게 확 와닿았습니다. 역사에 기록될 내란 수괴의 석방 장면입니다. 당연히 예상했던 결과라는 듯한 역겨운 표정부터 주먹을 꽉 쥐어 보이는 제스처까지 누가 봐도 돌아가자마자 또 개수작을 부려서 국민들로 하여금 밤잠을 설치게 만들 괴물의 모습입니다. 이 토 나오는 장면을 끝까지 보기 어려웠던 국민들은 분통을 터뜨리며 다시 거리로 나왔습니다.
와, 이거 솔직히 좀 소름 돋더라고요. 어떻게 풀려날 수 있지? 분명히 죄는 있는데 피의자가 없는 이런 죄는 뭔가 싶은.
무슨 레드카펫처럼 걸어가는 차마 못 보겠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아예 어저께는 못 켰어요. 너무 화가 나서.
이거는 아니다 싶으니까 온몸이 막 부르르 떨리더라고요.
검정 걸 하얀색이라고 얘기해도 그런가 보다 해야 되는 사회가 돼버린 듯한 느낌이 들어요. 그게 너무 분하고 그리고 불안해요. 분한 것도 있지만 너무 불안해요.
그 사이에 또 어떤 짓을 할지 모르고 윤석열이 하, 워낙 비상식적인, 아직도 검찰은 윤석열을 저는 버리지 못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온 국민이 보는 앞에서 간신히 잡아들였던 내란 수괴를 아무런 타격감 없이 풀어주며 국민들께 충격적인 주말을 선사해준 그 중심에는 검찰총장 심우정이 있습니다. 중요한 순간마다 내란 수괴에게 건덕지를 제공하며 서서히 빌드업하더니 결국 선을 넘어버린 그 자신이 욕먹는 것을 끔찍하게도 싫어한다는 그이지만 내란 수괴 석방이라는 최악의 수를 둬버린 이상 면전에서 터져나오는 국민의 분노는 피할 방법이 없습니다. 어젯밤 달달 외워온 대본을 읊기 시작하는 심우정. 제 딴에는 최선의 선택이었다는 개소리를 주절거리던 그 순간 심우정 양심에 난 털을 곤두서게 만드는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권한은 법원에 있기 때문에 그러한 법원의 결정을 존중하였습니다.
국민의 울분에 잠깐 멈칫해보지만 이내 무시하는 심우정.
구속기간 산정에 대하여 오랫동안 형성되어 온 법원 검찰의 실무 관행에 문제가 있고 가사 그러한 문제가 없더라도
이 악물고 시민의 목소리를 못 들은 척하며 외워온 듯한 대본을 배설하는 심우정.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법원의 결정 취지를 모두 종합하였습니다.
역겨운 심우정 면전에다 따끔한 민심을 보여준 용감한 시민은 이후 세 명에게 끌려나갔다고 합니다. 이 시민의 정체는 다름 아닌 독립운동가 김대락 지사의 후손. 친일파의 더러운 피도 못 속이지만 독립운동가의 용감한 피도 마찬가지로 속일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대놓고 국민을 버린 심우정은 길에서 손가락질 당하고 개망신 당해도 할 말 없는 역적짓을 했습니다. 지독하게 남에게 욕먹는 걸 싫어한다는 그가 이런 짓을 한 데에는 분명 윤석열에 대한 보은 차원을 넘어선 무언가가 있다는 것인데요. 심우정이 끝끝내 국민을 버리고 내란수괴 편을 들 수밖에 없었던 숨은 이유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과학수사부 과장이 선관위에 출동까지 했었다는 거잖아요.
민주당 주장에 의하면. 예.
예, 민주당 주장에 의하면.
예.
그러면 사실은 그 대책회의에 참여한 멤버들은 이 공범 혐의를 충분히 받고도 남는 거예요.
그렇지. 아, 그러니까.
운명 공동체적인 성격이 있어요. 다 입건되고 형사처벌될 가능성이 높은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지금 그 얘기가 지금 중요하거든요. 지금 시점이 어제 갑자기 그 재판부에서 이제 구속 취소 인용을 해버리면서 느닷없이 해버렸잖아요.
네.
이게 지금 한, 한 달 넘게 지금 끌어온 거잖아요. 원래는 칠 일 이내에 결정을 해야 되는데 한 달 넘게 끌어오다가 그래서
사실은
갑자기.
다들 우리 탄핵 선고 나면 그 이후에 아마 하겠구나라고 했는데 어제 갑자기 해버렸단 말이에요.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그저께 목요일 날 김성훈 경호처 차장 비화폰 서버 지킴이 이 부분에 대해서 영장심의위원회가 영장 청구하는 게 맞다라고 결정을 내버렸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검찰이 이걸 따라야 될 가능성이 높으면은 비화폰 서버가 이제 무방비가 되는 거잖아요. 경찰 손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는 거잖아요. 딱 이때쯤에서 어제 갑자기 윤석열 석방해라 라고 되면은 윤석열이 관저로 다시 돌아가. 김성훈이 구속된다 하더라도 그 비화폰 서버가 털리게끔 경호처에서 그러면은 놔두겠느냐.
예.
저는 그걸 의심하고 있거든요. 저 사단을 만들어 놓은 검찰을 꼼짝 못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비화폰 서버에서 있느냐 없느냐 그 흔적이 그날 밤에 이건데 그걸 확보할 수 있는 방안이 지금 더 어려워진 거
네.
없어진 거죠.
아니냐. 김성훈이 없어진다 하더라도 그 뒤에 상황이 대-, 윤석열이 지금 버티고 있는데 아무리 직무대행이 경호처 차장으로다가 누가 온다 한들 윤석열이 버티고 있는데 그걸 갖다 비화폰 서버를 갖다 공수처나 경찰에 들고 나가게끔 허락을 하겠느냐.
예. 예.
그럼 비화폰을 지키기 위해서 검찰이 즉시항고를 안 한 걸 수도 있겠네요.
네.
저는 아까도 말했지만은 시점이 묘하잖아요.
네. 네.
심우정이 불러온 내란수괴 석방 사건은 대한민국을 대혼돈으로 빠뜨렸습니다. 너도 나도 석방시켜달라고 난리가 나면서 법질서가 또 한 번 무너져버렸는데요. 이번 기습 석방이 계기가 되어 앞으로도 내란 착것들이 활개친다면 대한민국의 운명은 여기까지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대한민국은 위태롭습니다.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라도 이 사태를 극복하기 위해서 민주시민 여러분들의 총력전이 필요합니다. 헌재의 신속한 탄핵 선고가 가장 빠르고 정확한 수습 방안이지만 탄핵 선고가 미뤄질 경우에는 공수처가 전면에 나서서 심우정을 긴급 체포하는 방법도 써야 합니다. 지금은 물불 가릴 때가 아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하여 내란 수괴를 재구속시켜야 할 것입니다.
정치우등생 채널도 할 수 있는 역할을 다하며 항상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낙담했을 수 있는 국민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 전해드리면서 오늘 준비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분명히 낙담이 굉장히 클 겁니다. 왜 안 그래요? 저도 지금 정리가 잘 안 돼요. 이럴 수가 있느냐 도대체. 이럴 수가 있느냐. 어쨌든 계엄을 벌인 세력들이 권력자들이었고 그 권력자들이 지금도 권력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난장판이 벌어지는구나. 대한민국의 운명이 여기까지인 거구나 라고 낙담이 들 수도 있겠지만은 권력이 아무리 포악하고 강하고 하더라도 사실을 이기는 권력 없다. 우리가 그 사실이라는 믿음을 갖고 그 국회에 뛰어들었던 계엄군이 총 들고 뛰어들어갔던 그 사실을, 분명한 사실을 어떻게 저 포악한 권력이 부인할 수가 있겠느냐. 그 점 믿고 믿고 낙담하지 말고 낙담을 오늘까지 정말 실망은 개나 줘버려. 응원봉 들은 애들이 그 얘기 하더라고요. 그때. 저 그거 보고 정말 어, 뭉클했거든요.
우셨었죠.
아니, 울지 않았어. 울진 않고 울컥만 했는데 정말 실망은 오늘까지만 하고 딱 개나 줘버리고 앞으로 이 이후에 우리가 뭘 대비를 해야 되느냐. 야당 분명히 매우 중요합니다. 여태까지처럼 그렇게 물에 물 탄 듯 그렇게까지 약하진 않았지만 더 강하게 더 강하게 그래 좋다 막장으로 한번 가보자 이 결기 있어야 됩니다.
그런 인간들한테 절대 휘둘리면 안 돼. 민주주의는 그런 인간들이 만드는 게 아니에요. 우리들이 만드는 거야.
계엄군이 국회를 침탈하던 순간에도, 탄핵소추안 표결이 이루어지던 순간에도 지난 겨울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지켜낸 평범한 시민들은 한 번 더 용기 내 행동할 때라고 서로를 격려하고 있습니다.
정말 지금도 절망적이고 많이 불안하고 그렇기는 한데 그래도 마음을 굳게 먹고 그 힘든 과정을 버텨내야 이 일이 해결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